와, 저 말을 들었네? 또 나피리 좀 히트일 것 같은데? 괜찮은데? 나피리가 또 이동기가 있다 보니까 무섭다 무서워.
퍼스트 블러드.
어, 야, 어떻게 뽑을 따이냐? 야, bottom이 또, 어우, 야, 세게 박는다. 살살 하자, 아지르야. 어, 벌써부터 이렇게 견제야. 천천히, 천천히 하자, 아지르야. 아래쪽 시야 좀 잡아주자. 천천히 빠지면서. 어? 헬이야? 어, 속박했는데? 나이스, 개꿀인데? 아, 아, 그래도 위협은 우리가 차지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오케이, 들기 너무 좋다. 아, 궁 없었냐? 아니, 궁 써주지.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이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닌지. 좋은데? 와, 에어본 이게 딱, 오야, 속박 좋다. 아. 아, 까비. 파리풀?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거기서 왜 당하냐? 힌드가 좀 못하는 것 같아. 헬 타야겠는데? 크게 싸운다. 대박, 대박! 와, 크산테 레전드! 개잘했는데, 크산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오케이. 가는 중. 속박했고?
제압.
봐봐야 되는데, 이거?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
어, 속박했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너무 센데?
전장의 지배자.
와, 배 아파.
센데? 그건 잡았다. 잡았고. 그러게 왜 왔어? 아, 이거 뭐야? 이게 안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쭉 맞췄어야 됐는데. 오케이. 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캐리. 아, 크산테 너무 좋다. 럭스도 잘했고. 아, 아까 그 크산테가 W로 딱 나한테 끌어줄 때 그때 딱 궁 써가지고 더블 킬 너무 맛있었잖아. 너무 재밌었다 이번 판. 비에고 진짜 오랜만에 만나봐서 어떻게 상대했는지 기억이 안 나. 뭐 그냥 천천히 해보자고. 뭐 어떻게 되겠지. 즐기 나쁘지 않고 계속 때려 그냥. 즐겨 좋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지. 살짝 위험했어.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다.
즐겨 괜찮은데? 오케이, 좀 세게 때렸다. 아, 뭐야 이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이거 와드 좀. 나 텔 있어. 와드 좀 해주지? 가는 중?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잡아야 된다 무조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나쁘지 않은데? 나이스. 어, 이거지. 좋았다.
입니다.
어? 잡을만한데? 와, 야, 이건 비에고가 잘했다. 잡았다 이거. 오.
기대된다.
오케이, 피 많이 뺐다. 어, 야, 야, 야. 거기 좀 가는 중. 어, 좋은데? Nice. Mid 쪽 봐야 돼, mid 쪽.
파괴했습니다.
가고 있어. 어? 이 새끼 봐라. 가봤고. 이거 뭐야? 살았다. 뭐 이렇게 들어오냐? 뭐 알아서 하겠지? Nice. 이거 끝났는데 이러면? 오케이. Carry. 어, 이걸 맞아? 아, 개손해.
깜짝
아. 오케이. 좋았다. Q 피한 게 너무 좋았죠? 아. 아, 너무 띠꺼워. 오, 야, 맞을 뻔했다.
나도 어서 보고 싶어. 이제 곧
어. 이 친구야, 살살 좀 하자. 오케이. 따끔따끔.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집 간 거 같은데? 어?
눈에 보이는 게
와, 레전드.
있는 그대로.
어, 왜 그래? 너 너무 공격적이야.
두고 봐.
이! 아! 우.
죽음이여, 피어라. 자라라.
오. 오, 위험했다. 오, 무섭다, 쟤네. 갑자기 저렇게 와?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따끔하지, 이 녀석아. 어? 밀교 지렸다, 그냥. 합정 한번 도와줘야 될 것 같은데? Nice. 리신 잡자. 그렇지. 깔끔했다. 오라 노플.
오, 좋은데? 레전드! 가고 있어. 어? 이것 봐라. 어, 안 좋은데?
제압되었습니다.
어이구. 아, 아파. 오, 위험했다, 이거. 어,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이렇게 들어왔냐, 쟤? 어, 안 되겠다. 까비? 어, 리신 왔네? 오케이. 이거지. 이게 식물 활용이지. 이에다가 식물 깔아서 음파 막아버리기. 아, 개오바네? 아, 안되나?
제압되었습니다.
아이고, 나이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이, 좋았다.
난 연약한
어, 뭐야, 이거. 와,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강조? 어어. 살짝, 아, 오, 야, 조심, 조심. 어, 야, 야, 이 새끼 봐라. 상당히 공격적이야. 어어. 나 일단 빠지고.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어어. 어씨, 나 어떻게 하냐? 열매 먹어, 일단.
제압되었습니다.
집 가야겠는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어떻게 난 살았다. 아, 걸렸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깜짝 놀랄 것들이 많.
아, 그냥 진한테만 죽자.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 보였나 보네? 식물 때문에 보였나? 어, 불권 줘야 되는데? 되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일단 진 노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 이거, 이거? 다리 잡아야 된다? 그치.
적을 처치했습니다.
했었네? 이거 잡자. 죽어라 그냥. 그치. 드디어 완성했다 삼신기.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어, 안돼 안돼. 끝내면 안돼. 지금 공허의 지팡이에다가 폭풍 섀도우, 그림자 불꽃, 주문 투척자, 마간이 사십팔. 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아쉽네. 캐리.